수업하다 보면 자주 있는 일 중에 하나인데, 애들이 조금만 몸이 안 좋으면 뭐 오늘은 집에 가고 주말에나 동일한 수업에 오면 안 될까요? 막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도 애들의 그 뭐랄까요, 말도 안 되는 꾀병을 보다 보면은 굉장히 심하게 빡칠 때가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나약하고 하찮은 모습을 보이는 때가 되게 많다. 어떤 분들은 아픈데 조퇴도 못하냐, 뭐 아픈데 뭐 눕지도 못하냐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만성 통증을 앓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원인을 못 찾는 통증이 계속 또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또는 서 있으면 통증이 심하고 관절도 굳어요. 근데 원인을 못 찾아가지고 제가 계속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그 통증이 꽤 심해요. 근데 약을 먹는다고 뭐 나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약을 먹으면 통증만 없어지는 거니까 그냥 약을 잘 안 먹고 있어요, 제가. 근데 그 저한테 와가지고 이제 밥 먹고 얼마 안 돼가지고 졸리니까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다면서 그러고 앉아있는데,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아이들을 감싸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장에서 아이들 가르쳐 보세요. 항상 아픈 애는 항상 아파요. 그러니까 항상 컨디션 안 좋은 애는 항상 컨디션이 안 좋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이 얘기를 유튜브에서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저희 학원에 이제 희귀 난치병을 앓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정말로 잘 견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막 안 좋고 입원도 하고 호흡곤란도 일어나고 막 이러는 친구인데, 공부에 대한 욕심이 있고, 이게 사람이라는 게 여러 가지 몸에 이상 증세가 막 있을 때 뭔가를 집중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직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게 상당히 힘들죠, 제어하는 게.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참 대단하게 잘 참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도 열심히 나오거든요. 열심히 와서 수업도 듣고 공부에 대한 열의가 엄청납니다. 그 친구 가족들도 제 영상을 보니까 제가 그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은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물론 제가 그 친구의 10,000분의 1 뭐 이 정도 몸이 아플까 싶습니다만, 사람이 몸이 계속 아프다는 건요, 정신이 피폐해집니다. 그 친구가 참 잘 견디고 있는 거거든요. 그 친구가 지금 계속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조금만 더 일반적인 사람의 시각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저 옆에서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는 그지 발싸개 같은 놈들 그 보는 눈빛이 아니라, 이 친구한테는 조금만 더 응원의 형태로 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도 얼마나 막 이렇게 민감해져 있고 할 거예요. 근데도 잘 티도 안 내려고 노력도 하고 본인 딴에는 최선을 다한다고 하고 있는 건데, 그 최선이라는 게 몸이 아프면서 하는 최선은요, 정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경험 못 해보신 분들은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범주는 아닌 것 같아요. 저조차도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하잖아요. 부모님들 입장에서 물론 아이가 이제 병원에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힘들고 괴로우실 거 알고 있는데 조금만 더 기운 내서 서로가 서로를 응원할 수 있게끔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항상 그 가족들 전체를 다 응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서로가 서로한테 큰 힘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친구 제가 장담하는데 분명히 엄청 잘 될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우리 집에 있는 금쪽이 반쪽이 은쪽이들도 뭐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사유가 있는 질병결석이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질병결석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생기부상 질병결석이 많으면 뭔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 싶긴 한데, 아까 말했던 그 난치병을 갖고 있는 친구, 이 친구한테 응원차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본인의 질병 사유가 명확하게 생기부에 기록돼 있으면 굉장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센 의지를 보였다는 형태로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부에 대해서 뒤처진 부분도 존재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다음 학년의 행특이나 이런 데다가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학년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면 다음 학년의 행특을 위해서 최대한 몸을 잘 추스려서 열심히 하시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금쪽이 반쪽이 꾀병이들, 그러니까 온몸이 아픈데 원인은 못 찾는 나 같은 자식들, 이런 자식들은 분명히 얘기하지만 질병결석이 너무 많고 거기다 미인정 결석까지 너무 많으면 정말 멍청한 짓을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난치병 친구 같은 경우야 분명히 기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오히려 커버가 될 텐데 본인들은 커버고 나발이고 남들이 봤을 땐 그냥 다 꾀병으로 봅니다. 여기다 대고 또 아이들 아픈데 아픈 것도 못 아프게 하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 국평 5라고 하죠. 우리나라 국민 평균이 5등급이라고 합니다. 모르겠어요. 국어도 5등급인 건지. 청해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또 청해력이 뭔지 모를 수 있으니까 꼭 국어사전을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청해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그냥 이 화면 끄고 나가시면 됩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생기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생기부가 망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가 아까 말했던 대로 미인정 결석, 그리고 질병 결석이 너무 많은 경우, 그리고 질병 결석의 질병이 좀 애매한 경우도 있잖아요. 뭐 감기나 몸살 뭐 이런 정도는 굉장히 안 좋게 보일 수 있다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아까 같이 어떤 특별한 질병에 걸려서 그 질병 치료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그것들이 다음 학년에는 또 치료가 어느 정도 돼서 활동을 제대로 했다면 행특이나 이런 곳에 정확하게 기입이 되면서 이 아이가 되게 많이 노력을 한 어떤 불굴의 의지로 비춰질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애들한테 제가 싸가지를 좀 탑재를 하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가끔 댓글에 보면은 정말 이 사람이 뭔 말을 하는지도 이해를 못 하겠고 왜 이렇게 피해 망상에 쩔어 있는지도 모르겠고 우리나라 교육 자체가 그렇게 뭐 이쁘진 않아요. 예, 그지 같긴 합니다. 근데 그걸 비판하고 욕한다 그래서 뭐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걸 비판하고 욕하고 있으면서 아, 나는 이거 너무 그지 같아서 못하겠어 이런다고 해서 어 그래 너는 좀 생각이 바로 박힌 놈이구나, 그러니까 너는 좋은 대학교를 내가 들어갈 수 있게 입장권을 주겠어, 이런 행동을 안 한다는 거죠. 잘못돼 있는 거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안에서 좋은 입시를 해야 됩니다. 지금은 생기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제가 좀 짜증스러운 부분이 뭐냐면 아이들 중에 과목을 갖다 땅바닥에 패대기 쳐놓은 애들이 있어요. 이건 나랑 안 맞아. 그리고 팍 하고 패대기 쳐놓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깝까지 쳐가지고 부정적인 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아이가 고집이 세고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이거 못 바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하면 생기부를 나락으로 보내는 겁니다. 네 성적이 아무리 높아도요, 생기부에 그런 말이 써 있으면 우선 인성 부분에서 파탄을 보기 때문에 바로 나가리가 됩니다. 이해가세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바닥에 패대기 치고 막 업어치기 한 다음에 돌려차기까지 해버린 과목들 있잖아요. 이 과목에 보면 생기부 딱 열어봤을 때 500자를 저희가 채울 수 있게 돼 있잖아요. 보통 행동나열만 해도 500자는 채워져 있거든요. 근데 500자를 다 못 채워. 500자를 선생님이 안 채워놨어요. <laughs> 이게 니네들이 그 깝치거나 싸가지 없게 굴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쩡하게 같은 등급인데 떨어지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생님한테는 예의 범절을 차리고 네가 갑을병정의 병정 정도 된다라는 걸 분명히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500자를 못 채우는 거는 진짜로 선생님이 너네들한테 돌려까기로 연맥인 거예요. 선생님이 너네들한테 피해준 게 없을 때는 특히나 함부로 무시하면 안 돼요. 주요 과목 아니라고. 그리고 탐구 내용에도 보면 뭔가를 조사, 스토리가 없잖아요. 왜 조사했는지까지 나오는데 조사하고 나서 어떻게 인상적이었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탐구 내용 같은 거를 넣을 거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도 항상 마지막에 임팩트 있게 끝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인상적인 부분을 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짓을 해야 되는데 하다가 졸리니까 이제 마지막에 힘 풀려가지고 아주 용두사미야, 용두사미. 그러니까 용의 머리로 시작해서 뱀의 꼬리 그렇게 끝났으면 다행인데 지렁이 꼬리로 끝나거나 꼬리가 없거나 이래버리니까 임팩트가 부족한 겁니다. 탐구에는 마지막에 임팩트 있는 결론을 도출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들이 나의 진로와 연관이 있는 것인지를 임팩트 있게 좀 보여줘야 돼요.
인상적인 부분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제가 조금 걱정하는 게 뭐냐면 과탐 과목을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인서울에 있는 공학을 가고 싶어. 이과를 지원하고 싶어. 근데 보통 평균적으로 인서울 이과는요, 2025년 고교 학점제 이전 데이터밖에 없거든요. 고교 학점제도 비슷할 건데 물리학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 중에 세 과목을 이수한 아이들이 입결이 좋습니다. 자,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면 두 과목 이하를 이수한 아이들은 하나는 분명해야 돼요. 그 과탐이 압도적인 점수로 남들을 다 찌바르고 있어야 그나마 세 과목 대비 유리한 거고, 그렇지 않으면 두 과목은 선택했는데 뭐 애매매 뭐 이상한 상황이 됐다. 뭐 보통은 두 과목 선택하면 많이 이제 착각하는 게 뭐냐면 두 과목 선택해 놓은 애들이 거기에 집중한다는데 집중한 게 그 꼬라지면 결과적으로는 유리한 게 하나도 없다. 오히려 성적이 밀렸을 때 세 과목을 하니까 성적이 밀릴 수밖에 없었지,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통계적으로 나눠서 보면 생기부에 과탐 세 과목 이상을 스타트를 한 애들이 2025년 현재 기준으로 고교 학점제 들어가는 애들은 위계를 포함해서, 위계라는 게 1학기, 2학기 이걸 포함한 세 과목이 아니라 그냥 스타트할 때 물화생, 화생지 이런 식으로 세 과목을 스타트를 해서 그 위계를 따라가고 있어야 돼요. 세 학기 정도. 최소한 그렇게는 해줘야 우리 생기부가 굉장히 이쁘게, 아, 나는 인서울 이과를 갈 수 있는 그런 인재입니다, 이런 식으로 겉으로 표시를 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성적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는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어떤 분들은 과탐을 선행을 하는데 여기 댓글 보니까 뭐 두 번 돌렸어요. 한 번 돌렸어요. 이거 자꾸 얘기하지만 그 진도율로 보시면 안 된다니까요. 두 번 돌려고 세 번 돌렸는데 <laughs> 70점 맞아오고 50점 맞아오는 애들도 많아요. 그리고 한 번 돌린 다음에 뭐 수능 문제 풀이반도 해봤어요 라고 하는데, 그래요. 근데 과학학원 프로그램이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지만 그 프로그램 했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고2 때 개박살 나는 애들 너무 많이 봤어요. 개작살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부탁드리는 건 뭐냐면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야 돼요. 아니 두들기고 또 두들긴 다음에 몇 번 밟아보고 건너야 되거든요. 이과에서 과탐의 이수 과목 개수 최소 세 과목으로 스타트를 해서 세 개의 학기 동안 계열을 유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거를 해야 인서울 이과를 지원할 수 있다. 우리 아이가 근데 그 정도 성적은 안 되는데 그럼 포기하시든가요. 그거 아니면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 노력하시면 되겠죠.
이거를 좀 떠올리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고 뭐 하는 것 같은 거는요, 본인이 의사 선생님하고 판단을 해보세요. 대신에 대학교에서도 몸이 아프지만 불굴의 의지를 갖고 열심히 한 친구는 뽑아요. 하지만 몸이 아픈 것 같아서 징징대면서 조금만 아파도 뭔가를 피하고 안 하고 엄마한테 진상 피고 내가 얼마나 아픈지 모르잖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가 힘든 것만 얘기하고 선생님한테 싸가지 없게 굴고 본인만 아는 친구들은 대학교에서도 거른다. 그것도 믿고 거른다. 그러니까 생기부에서 안 좋은 이미지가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겁니다. 자기 인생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얘기했던 그 친구, 제가 다시 한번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화이팅하고 열심히 해서 좋은 입시 결과 만들어 보자고요. 그리고 그 가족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로가 서로한테 큰 힘이 된다는 거 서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번씩 서로 마주보고 안아주시면 그 친구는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간 서로 한 번씩 보면서 자주 표현해 주세요. 서로가 서로한테 큰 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쪽이 반쪽이 은쪽이 이 새끼들은 너네 좀 아픈 척 좀 그만해. 그냥 좀 공부 좀 해 임마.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Together forever until the dawn.